안녕하세요. 은진수학원의 전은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학생 여러분들께 오늘은 성적을 어떻게 하면은 좀 끌어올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좀 고등학생들을 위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학생들 중에서 크게 보면 우리가 좀 두 부류의 학생들이 있죠. 첫 번째 부류 학생은 중학교 때 공부를 굉장히 좀 잘한 학생들입니다. 그렇죠? 자, 그런 학생들은 지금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면 되는지, 두 번째 학생들은 중학교 때 공부를 놀았던지 아니면 고1이나 그때까지 놀았던지 어쨌든 간에 이제부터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서 자기 목표를 좀 이루고 싶다 하는 이제 이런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아예 공부를 안 하는 학생들은 아마 <laughs> 이런 수업 자체도 아마 들으려고 하지도 않을 겁니다. 학원 가도 그냥 대충대충 듣고, 그래서 그 학생들에 대해서 논외로 하겠습니다. 우선 공부를 참 이렇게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있죠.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이렇게 차근차근 하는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고등학교 1학년이든 2학년이든 3학년이든 할 것 없이 공부를 착실하게 하는 학생들한테 제가 좀 당부하고 싶은 부분은, 물론 입시라는 부분이 여러분들께서 어떤 목표를 좀 설정해야 되는 부분은 있을 겁니다. 어느 대학을 갈 것인지, 어느 과를 가고 싶은지, 그러기 위해서는 성적을 어느 정도로 좀 올려야 된다 하는 부분도 있을 거죠. 근데 이럴 때일수록 있죠. 여러분들께 꼭 당부하고 싶은 거는 공부를 좀 잘하는 학생들일수록 좀 여유를 좀 가져줘야 됩니다. 제가 말하는 이 여유라는 부분은 시간을 <laughs> 조금 해야 될 공부량이 많은데 그냥 다 하지 말고 그냥 놀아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정신적인 여유를 좀 가지자라고 하는 건데요. 어떤 공부를 하든 간에 학생들이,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욕심이 좀 많아가지고 쫓기듯이 좀 하는 경우가 좀 있죠. 그러다 보면 갑자기 여러분 어때요? 뒷골이 가끔 떼끼지 않던가요? <laughs> 어떨 때는 막 잠이 싹 온다든지, 피곤해 쩔어가 어쩔 수 없이 잠이 오는 것까지는 자면 되는데, 잠을 자기는 잤는데도 왠지 제대로 잔 것 같진 않고 그럴 때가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은 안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싶은 부분은 어떤 공부든 간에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 여러분들께서는 좀 지적인 호기심을 가지고 이렇게 결과에 대해서는 연연을 하지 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그렇습니다. 공부를 여러분들이 잘하는 학생들일수록 더 그래야 됩니다. 결과에 연연하지 마시고 그냥 호기심으로 공부를 좀 해주세요. 예를 들면은 이렇게 한번 예를 해볼까요? 뭐 의대를 가려고 하는데 화학 공부를 한다고 해볼게요. 화학 1이나 화학 2 내용에서 특히 화학 1에서 요즘에는 좀 나오죠. 오비탈 개념이 나오는데 오비탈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다 보면 아주 거기에 대해서 논리적 구조 과정에서 건너뛰는 부분이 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왜 그럴까? 왜 지금 각운동량 양자수라는 게 뭐지? 왜 각운동 양자수라는 것이 만들어졌을까? 그런 거죠. 또 자기 양자수라는 것이 왜 만들어졌을까라고 하는 부분. 근데 시간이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그냥 넘어가자. 수능이니까 넘어가야 된다. 그냥 넘어갈 겁니다. 그렇죠. 또 뭐 학교 선생님께서도 잘 안 가르쳐 주는 경우도 있고, 뭐 넘어가서 그냥 뭐 문제만 잘 풀면 되겠다라고 하죠. 근데 거기에 여러분들이 결정적으로 나중에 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스스로 호기심을 가져요, 사실은. 근데 시간적 여유도 없고 공부해야 될 분량은 <laughs> 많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그냥 넘어갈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최소한 있죠. 학교 선생님한테 좀 여쭤보세요. 그 시간이 좀 주말을 이용하든 아니면 평일날에 그 화학 선생님한테 그 선생님 그 수업 마치고 나서 그러니까 뭐 자기 양자수가 선생님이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그런 걸 좀 물어봐 주세요. 정 안 되면 학원 선생님한테도 그런 부분을 좀 여유롭게 물어봐 주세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원인에 대해서 왜 그렇게 자기 양자수가 발생하게 됐고 그것이 어떻게 되는지, 시간적인 사치 같아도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탐구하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면 원인 결과를 좀 더 깊이 있게 좀 알게 되거든요. 뭐 문제 푸는 거야 여러분들 익숙하게 연습을 하면 되니까 그렇죠.
그런 부분뿐만 아니고 수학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선생님 저는 있잖아요. 이 문제를 이렇게 풀어보는 과정에서 예를 들면 어떤 그 미분 문제를 푸는데 저는 평균값 정리라든지 뭐 이렇게 풀지 않고 뭐 중간값 정리를 사용했다든지 아니면 또 다른 방법으로 뭐 어떻게 풀었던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분명히 그렇게 풀어보면 분명히 된다 생각해 풀었는데 답이 이상하게 뭐가 안 맞아요. 예를 들어 답이 18이었다면 여러분들이 9가 나왔다든지, 그렇죠. 경우의 수는 특히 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논리적 과정에서 왜 그럴까라고 하는 것이, 그리고 여러분들 답을 보죠. 그렇죠? 답을 보고 난 다음에 그 논리로 그냥 이렇게 가서 앉아 풀게 되죠. 물론 여러분들 그 논리대로 가도록 하세요. 가도록 해야 되는데, 다만 여러분들이 그 논리적 과정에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된가라고 하는 부분에서 선생님한테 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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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과정에서 생각하는데 왜 이렇게는 안 됩니까? 이런 질문을 좀 해줘야 됩니다. 선생님한테. 답지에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 충분히 익숙해지죠. 딱 보면 알 수 있죠. 대부분은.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특히 공부를 좀 하는 학생들은 지적인 호기심을 가지면서 천천히 공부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의외로 여러분들께서는 성적이 상당히 좀 올라갈 겁니다. 시험 칠 때는 여러분 그냥 보입니다. 그냥 답이 탁탁탁 보이고, 그리고 그 수학 문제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시험 칠 때는 거의 자동화 시켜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풀었던 방법으로도 한번 처음 논리적으로 해봤는데 계속 그런 방법이 좀 잘 안 되더라 싶으면 나중에 여러분 스스로가 그렇게 느껴요. 그냥 아, 이거는 답지에 있는 방법이 가장 최적화되는 방법이다 라고 하는 거. 그래서 그걸 갖다 머릿속에서 이렇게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최적화시켜서 딱딱딱 맞춰낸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가끔 앉아 여러분들이 어려운 문제들 있죠. 뭐 수능이든 논술에서 어려운 문제들이 있습니다. 29번, 30번 수능에는 그렇고 논술 문제도 가끔 어려운 문제들이 생기는데, 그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논리 구조로 계속 생각하는 학생들이 좀 더 나중에 되면 잘합니다. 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잊지 말고 공부를 좀 열심히 하는 학생들 그렇게 해주도록 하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제 앉아 이렇게 기초가 좀 부족하는 학생들이 있죠. 그런 학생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열심히는 앉아 하려고는 하죠. 그런데 기초가 너무 부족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이 학생들한테는 제가 당부하고 싶은 부분 뭐냐면, 이거 학교에서도 그렇고 학원에서도 마찬가지고, 그거는 꼭 여러분 그 선생님들께서 해 주셔야 될 부분인데요. 제일 우선은 뭘 해야 되느냐면, 수학 같은 경우나 과학 같은 경우에 교과서가 가장 중요합니다. 교과서는 쉽습니다. 일단 개념 잡기도 엄청 쉽고요. 그냥 수월하게 문제를 좀 풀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가 이제 부족한데 열심히 하려고 하는 열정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일수록, 만약에 학원을 간다라고 하면 학원 선생님께 선생님 우리 교과서로 해요 라고 해주세요. 그리고 교과서를 하더라도 반드시 이제 열심히 하려고 하는 학생들은 미리 예습을 해주세요. 수학 같으면 미리 교과서를 가지고 하는 학교 같으면 교과서를 미리 예습을 해주세요. 그 분량만큼 예습을 해서 공부를 좀 해주세요. 그러면 시험 실제 앉아 수업이 딱 되었을 때 굉장히 여러분들이 흥미도가 있어지게 될 겁니다. 교과서 안 하고 예를 들어서 어떤 학교는 뭐 정석을 한다 하면 정석을 미리 예습을 해주는 거, 그렇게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그렇게 좀 해주세요. 학원에 가서도 마찬가지고, 제가 말씀은 이제 기본기를 잡아서 이제 공부를 앉아부터 열심히 하려고 하는 학생들 있죠. 뭐 예를 들면 뭐 고3 학생들은 <laughs> 그런 학생들도 마찬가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 특히 이제 뭐 고2 학생들 있죠. 이제 진짜 1학년 때는 공부 안 하다가 2학년 때 제대로 하고 싶다 이런 학생들은 그런 방법을 좀 추천을 좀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든 공부를 이제 열심히 하려고 하는 학생이든 제가 당부하고 싶은 부분은 공부를 할 때 여러분들이 정신적인 여유를 반드시 좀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선생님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만 그런 게 아니고 학생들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공부해야 될 양이 많으니까. 어른들도 있죠. 어떤 일을 할 때 정신적인 여유를 가지면서, 그렇다면 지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꾸준히 뭘 연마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정신적인 여유를 가지면서 지속적으로 꾸준히 하면 그 사고가 유연하게 되면서 좀 재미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할 수도 있고요. 근데 다급하게 뭐든지 이렇게 일 처리를 하고 이러다 보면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대로 받고, 그렇다고 해서 일이 진척이 될 것 같아요. 잘 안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은 많이 겪고 있죠, 학생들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유연하게 그렇게 대처를 좀 해주고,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반드시 지적 호기심을 가지고 해주라. 결과는 신경 쓰지 말고, 결과 나오고 난 다음에 그때 돼서 그냥 받아들이면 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대처를 좀 해주면 되는 겁니다. 미리 어떤 목표 지점을 반드시 잡아서 어느 대학에 어느 학과에 반드시 나는 안 가면 어떻게 하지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은 가지지 않았으면 합니다. 절대 만약 가지게 됐을 때는 이거는 내 잘못된 거야, 내한테 인생에 도움이 안 돼 라고 해주세요. 중간에 있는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학생들도 꼭 그렇게 하고, 그 어떤 언제부터 지금 달려가는 학생들은 기초부터 열심히 배워주도록 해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